굉장히 좀 아쉬운 모습을 표하면서 손을 들어서 동료들에게 미안함을 표시해봤습니다. 점수는 5대1 넉점 차.
아, 넘어왔죠.
예. 공격 기회는 이화수 족구단에게. 그리고 최윤주!
야,
어허.
지금 최윤주 선수가 강력한 넘어차기 공격을 시도했는데 지금 아웃이 되면서 광주 드림팀 1점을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예. 그렇죠. 지금 굉장히 정면이긴, 예.
아,
한번 바운드 되고 머리 쪽으로 정면이었습니다.
방금 이 넘어차기 기술이 이 족구 종목의 최고의 멋있고 화려한 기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윤승원 선수가 방금 그 최윤주 선수의 공격을 수비를 하다가 지금 눈에 이렇게 맞으면서 지금 잠시 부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하. 자, 얼굴 쪽을 좀 매만지면서 약간 좀 고통스러운 표정을 지어봤는데, 아, 동료들이 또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다가오니까 괜찮다는 또 제스처를 취해주고 있습니다. 아, 워낙에 또 이 최윤주 선수의 넘어차기가 강력했고요.
지금 순간적으로 좀 정신이 없을 겁니다. <laughs>
<laughs>